1월 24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들의 고백 찬양을 부를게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1월 주제 말씀입니다. 한 구절씩 따라 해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예배를 위해서 김지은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믿음, 고개 숙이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는 코로나 수가 많이 줄어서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생활하게 하시고 희망이 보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은 항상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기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예배를 보시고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매주 가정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만들기 과제도 하며 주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는 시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얼른 예배가 다시 시작되어서 큰 소리로 찬양하고 기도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보이는 것마다 사랑으로 바라보는 귀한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한 주 동안 주님의 향기로 가득한 유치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1월 주제 찬양 난 하나님의 형상 신나게 부를게요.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요나 3장 10절 말씀. 아멘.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답답해요. 좁고 냄새가 나요. 여긴 어디일까요? 바로 물고기 뱃속이에요. 어머, 물고기 뱃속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바로 요나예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를 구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크억캡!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요나를 토해내게 하셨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야, 니느웨 성으로 가거라. 가서 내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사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망을 갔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도망가지 않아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갔어요. 여기는 니느웨 성이에요. 니느웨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다 내 거야. 내가 가질 거야. 니느웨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미워! 서로 미워하고 싸웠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셨어요. 요나가 니느웨에 도착했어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40일 후에 성이 무너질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저 사람의 말을 들으니 제 잘못이 생각나요. 네, 이대로 계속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나도 하나님을 믿을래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할래요. 니느웨 사람들은 밥도 먹지 않고 기도하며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니느웨 왕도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멋진 옷을 벗어버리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니느웨 왕은 니느웨 사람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모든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여라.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간절히 기도하여라. 니느웨 모든 사람들은 왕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셨어요. 죄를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셨어요. 내가 니느웨 사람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겠다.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용서받은 니느웨 사람들은 기뻐했어요. 감사했어요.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어요. 유치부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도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이 잘못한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용서해 주세요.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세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니느웨 사람들이 많은 잘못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잘못했다고 기도하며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임을 믿어요. 저희들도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을 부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폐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10시 15분에 줌에서 만나요.